아마도 한국인 최초로 베트남 최초의 왕의 무덤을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러 다이 한 왕의 능은 딘티엔 호앙 왕의 사원 역할을 하는 산인마얀 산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적한 도로와 인접해 있지만 이정표나 안내하는 팻말이 없어 찾아 오는 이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도 여기를 우연히 찾게 되었는데 아주 작은 비포장길에 있어 이 길의 끝은 어딜까 하고 들어섰던 길이었습니다.
여기로 오는데 중간에는 진흙탕 길로 잠겨있어 거의 진입이 불가할 정도였습니다.
묘소 앞에 와서야 이렇게 왕의 무덤이라는 안내판이 있는데 왜 다이안의 왕묘라고 적혀 있습니다. 베트남 최초의 통일된 나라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묘가 너무 홀대받는 것 같더군요.
12개의 군벌을 싹 정리하고 통일 베트남의 제1대 왕이 되었는데 941년도에 태어나 1005년도에 사망했습니다.
64세의 나이에 사망을 했으니 당시로서는 장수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왕들도 원래 이름이 있고 왕조 이름이 별도로 있듯이 여기에 왕들도 이름이 여럿 있는데 거기에 중국어 이름도 있으니 다소 헷갈리기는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장 문화가 있듯이 가묘를 쓰거나 일단 묘지를 만들고 다시 나중에 이장을 했는데 여기 묘소도 마찬가지로 이장을 해서 실제 관은 다른 곳에 묻혔습니다.
고대 신앙에 따르면 딘왕과 레 왕의 무덤은 모두 왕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곳에 안치되었습니다.
딘왕의 묘는 꽤 평탄한 땅에 묻혔고 도명으로 지어졌으며 달 옆에 있는 두 마리의 용이라는 주제로 장식되었습니다. 묘소 앞에는 돌비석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석이나 묘지 양식 문화는 나중에 후에 왕국에서도 그대로 전해져 내려오는데 후에서 만났던 묘지 양식이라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비문에는 함웅이 햄기 원년 9월 24일 불멸에 황제의 능을 복원했다.
레 왕의 영묘는 보호용 꽃벽으로 둘러싸인 하우두옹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상당히 넓은 평지에 지어졌습니다.
레따이한 왕의 능은 1840년 5월 2일에 지어졌습니다.
성장기에는 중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으면서 중국 이름이 되새겼지만 나중에 나라를 세우고 왕이 되면서 자기 이름을 지었습니다.
누가 비석 뒤에 부처상을 가져다 놓았네요.
놓았네요. 망고가 많이 열렸네요.
베트남은 석회암 산들이 많아 상당히 험하고 가파르면서 다양한 천연 동굴들이 정말 많습니다. 반미전쟁 당시 게릴라전을 하면 정말 적의 위치를 찾기 힘들 것 같아 미국이 전쟁에 패한 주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여기서 서너 시간을 머물렀는데 사람 그림자도 안 보이네요.
여기 구글링을 해도 사진이 나타나지 않는 걸 보니 다른 여행자들도 거의 몰라서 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 자전거만 외로이 주차되어 있네요.
닌빈이나 짱안을 한국분들은 단체 여행을 많이 오시니 여기까지는 아예 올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더군요.
영묘 앞에는 늪지가 있어 옥잠화와 연꽃들이 자라고 있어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고 아늑해서 좋았습니다.
비석들이 마치 지금의 이모티콘처럼 다소 코믹하더군요.
우리나라 영묘에는 상당히 권위적이고 위협적인 요소들이 많아 참배 시 엄숙함을 필요로 하지만 여기는 친근감이 있어 좋네요.
아미타불 아미타반 무량한 비 되어 무한한 빛을 뜻합니다.
저는 처음에 저 팻말을 보고 들어가지 마시오라는 경고 팻말인가 했는데 다시 읽어보니 나무아미타불이었습니다.